자, 다음은 활동 3번입니다. B의 전항과 후항을 각각 같은 수로 나누어, 요번에 곱하는 게 아니네요. 예, 나누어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시오. 자, 30대 50. 자, 간단한 자연수 비로 나타내는데 요번에 나누는 겁니다. 주어진 문제는 30대 50을 간단한 자연수비로 나타내라고 그랬어요. 자, 30대 50. 숫자를 보면 요건 곱하는 게 아니라 나누라고 그랬으니까 30과 50에 어떤 개념이 필요할까요? 예, 30과 50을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큰 수, 그게 바로 우리가 배운 최대 공약수였어요. 자, 그러면 30과 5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은 10으로 나누면 3과 5가 되겠죠. 그럼 최대 공약수는 10이 됩니다. 그래서 10으로 나눴을 때 가장 간단하게 3대 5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3대 5로 나타낼 수 있고, 전항과 후항을 각각 어떤 수로 나누었습니까? 예, 10으로 나누었다. 우리가 5학년 때 배웠던 최대 공배수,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의 개념을 이런 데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다음 활동 4번. 소수와 분수로 나타낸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시오. 자, 0.7대 5분의 1의 후항을 소수로 나타내어 보시오. 자, 0.7대 5분의 1의 후항만 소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5분의 1에 0.7대 5분의 1이니까 여기서 후항은 5분의 1이죠. 이걸 소수로 나타내면 5분의 1은 예, 2를 곱하면은 분모 분자를 10이나 100, 1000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10분의 2, 그래서 0.2가 되죠. 즉 5분의 1과 같은 소수는 0.2니까 이것을 이제 0.7대 5분의 1은 어떻게 같을 수가 있을까요? 0.7대 5분의 1은 0.2하고 같았죠. 네. 그러면은 0.7대 0.2를 소수로 나타낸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 비로 나타내 보면은 예, 소수점 하나씩 옮겨주면 되니까 전항과 후항에 곱하기 10씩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7대 2가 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전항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시오. 0.7은 분수로 나타내면 10분의 7이죠. 그래서 10분의 7대 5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10분의 7대 5분의 1을 5분의 1을 가장 간단한 자연수 비로 나타낼 때는 전항과 후항의 같은 수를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같은 수 10과 5의 최소 공배수는 10이죠. 그래서 전항과 후항에 10을 곱하면은 1이 되고 여긴 7이 되고 5하고 10 하면 2가 남고 7대 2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전항과 후항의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은 변함이 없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가장 간단한 자연수로 나타낼 때는 최소 공배수 또는 최대 공약수를 찾아서 전항과 후항에 곱해서 곱하거나 나누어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